나의 편지를 읽는 아직은 건강한 그대들에게 이 글을 남깁니다. 아프지 않더라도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으십시오. 건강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가 가진 가장 큰 자산입니다. 병이 생기기 전에 예방하는 것이 병이 생긴 후에 고치는 것보다 훨씬 쉽고 값어치 있는 일입니다. 지금의 작은 불편함을 감수해 건강을 점검하고 나쁜 습관을 고쳐야 합니다. 목이 마르지 않더라도 물을 충분히 마십시오. 수분은 몸의 모든 기능을 원활하게 해주는 생명의 원천입니다. 가끔은 바쁜 일상 속에서 물 한 모금조차 잊을 때가 있지만 우리의 몸은 매 순간 물을 필요로 합니다. 깨끗한 물 한 잔이 당신의 세포를 살리고 마음을 가볍게 할 수 있습니다. 괴로운 일이 있더라도 마음의 짐을 털어버리십시오. 삶은 때때로 무겁고 모든 짐을 혼자 짊어질 필요는 없습니다. 누군가와 나누고 스스로에게도 관대해지십시오. 지나간 일에 대한 후회는 그 어떤 것도 되돌리지 못합니다. 현재를 긍정하고 내일을 준비하는 것이 더 현명합니다. 돈을 많이 벌기 위해 자신을 희생하지 마십시오. 돈은 중요한 수단일 뿐 그 자체가 목적이 될 수는 없습니다. 돈이 많아질수록 잃어버릴 걱정도 커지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도 미묘한 긴장이 생길 수 있습니다. 풍족함보다는 만족함을 추구하십시오. 당신이 가진 것에 감사하며 사는 법을 배우는 것이 더 큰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운동을 게을리하지 마십시오. 운동은 단순히 몸을 움직이는 것을 넘어 마음을 건강하게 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걷기, 달리기, 가벼운 스트레칭, 그리고 자연과 함께하는 시간은 당신을 회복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건강한 몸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큰 가치를 발휘합니다. 건강할 때 운동하지 않으면 아플 때의 후회가 너무나도 깊을 것입니다. 사람은 병들고 나서야 건강을 잃은 것을 후회합니다. 아프기 전에는 우리는 항상 자신이 강하다고 착각합니다. 그러나 건강이 없으면 모든 것이 무의미해지고 맙니다. 아플 때 뒤늦게 후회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병은 돈으로 살 수 없고 아무리 사랑하는 사람이라도 당신 대신 아플 수는 없습니다. 삼천 원짜리 옷은 영수증이, 삼천만 원짜리 차는 수표가, 오억 원짜리 집은 등기부가 그 가치를 증명하지만 사람의 가치는 건강한 몸이 증명해 줍니다.
외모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건강하고 활기찬 사람이 가장 아름답습니다. 삶의 끝에 다다랐을 때 집도 차도 통장 속 돈도 남의 것이 됩니다. 당신이 쌓아올린 재산과 명예는 결국 이 세상을 떠날 때 당신 곁에 남지 않습니다. 우리는 빈손으로 태어나서 빈손으로 떠나는 존재입니다. 따라서 현재를 살아가는 동안 진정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고 그것에 집중하십시오. 탐욕은 사람을 추하게 만듭니다. 재산을 아무리 많이 쌓아도 그 끝은 공허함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 삶이 다할 때 당신이 소유했던 모든 것은 누군가에게 남겨지거나 사라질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자신에게 투자한 건강과 행복만이 진정으로 남는 자산이 됩니다. 지금 해야 할 일은 당신 자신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몸과 마음을 돌보고 삶의 소소한 기쁨에 감사하는 법을 배우십시오. 돈은 시간이 지나면서 다시 쌓아갈 수 있지만 건강은 시간이 지날수록 소중한 자산으로 남습니다. 스스로를 돌보며 오늘 하루를 소중히 여기십시오. 삶의 끝에서 당신을 진정으로 지탱해 줄 것은 오직 당신 자신입니다. 그러니 자신의 몸과 마음을 존중하며 살아가십시오.